2019년 여름학기 후기 이벤트. 안녕하세요. 2019년 여름학기 동영상 후기 이벤트 공지입니다. 동영상 후기 작성 기간은 7월 15일부터 7월 19일까지 5일간 진행됩니다. 참여 방법은 첫 번째, 문화센터 강좌 후기 페이지 또는 자신의 블로그나 활동하는 카페, SNS에 샵 오터치 오감발달, 샵 오터치, 샵 오터치, 샵 오감발달 해시태그를 넣어 후기 동영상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엄마랑 아가랑 오터치 교재 활용하는 동영상이면 됩니다. 작성한 후기 동영상 링크를 오감발달 홈페이지 이벤트 게시판에 올려주세요. 문화센터 홈페이지에 동영상이 안올라가는 경우에는 동영상을 아이 이름, 문화센터명, 수업 시간으로 제목 작성 후 이메일로 직접 보내주세요. 이메일 주소는 화면을 참조해주세요. 이벤트 페이지 내용에 이벤트 영상은 오터치 이메일로 보냈습니다 라고 써주셔야 합니다. 이벤트에 참여하시는 분들에게는 소정의 선물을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후기 이벤트 참여 인원은 선착순 300명, 참여 선물로는 쥬스컵입니다. 이상 오터치 후기 동영상 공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